어, 다른 거 색깔도 해봐, 우진아.
빨,
어, 빨간색.
빨간색,
어, 똑똑해, 빨간색.
빨간색, 이거 빨간색,
어, 그거는 초록색.
초록색,
어,
빨간색,
어, <laughs> 그거는 파랑색. 색깔, 어, 이거 빨간색 여기 있다. 어, 우진이 파랑색으로 잘하네.
빨간색, 빨간색,
어, <laughs> 그거는 연두색.
노란색,
어, 요거는 빨간색 맞아. 잘했어. 우진이 잘했어. 색깔이 두 개나 있지? 뚜껑 열어봐, 우진아. 옳지.
빨간색,
어, 빨간색 맞아. 최고.
유.
이야. 여기 종이에다가 하는 거야, 종이에다가. 여기 종이에다가 하세요, 우진이.